네, 이어서 다음 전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머님. 네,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셨을까요?
71고요.
아, 네.
77세. 예.
음.
77세. 자, 어머님 저희 스튜디오에 김욱하 원장님 나와 계시니까요.
예.
원장님이랑 한번 통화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어머님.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어디가 아프신가요?
아유, 허리가 아파가지고 구부려가지고 걸어 다니지 못해요.
아이고, 심하시구나.
네.
너무 심해요, 저는.
네.
허리가 많이 아프세요?
예, 그리고 가만 들어앉아서 아무것도 못해요.
음, 어머님 혹시 엉덩이나 다리 쪽으로도 통증이 같이 있나요?
그럼요, 다리, <clears throat> 엉덩이가 <clears throat> 막 저리고, 엉덩이가 누워 있어도 아파가지고요, 저리고, 저 학교 다는 깎고 막 그걸 뭐 이상하게 아파요, 엉덩이가.
누워 있어도 아프다고요? 누워 있어도?
<clears throat> 그리고 누워 있어도, <clears throat> 앉아 있어도 아파서 뭐 앉아있겠고, 그리고 다리가 막 발바닥까지 막 다리 발바닥까지 저리고 막 띠끈거리고 뭐 깜짝깜짝 놀라게서 막 띠끈거리고 콕
네네. 어, 네네네. 아, 네네.
어머,
음.
찌르는 거 아파하는 것 같아요.
웬일이야.
어머님, 병원 안 가보셨어요?
그래, 예. 병원에 가봤지요. 그 전에 저기 한 5년 됐는데 뭐 협착증인가 뭐 디스크인가 뭐 좀 떼가지고 했는데,
5년이요? 네. 아, 뭔가 치료를 받으셨어요, 당시에?
예, 수술을 했는데
네.
음.
뭐 어떻게 돼가지고 그래도 뭐 안 되더라고요.
어머님 그러면 저기 5년 전에 치료를 받으셨는데 이 5년 사이에 이런 증상들이 더 나빠진 건가요, 그러면?
그래갖고 예. 그럼요. 나빠졌지요. 나빠져가지고 점점 더 나빠져가지고 이제는 뭐 잘 걷지도 못하고 그렇지요 뭐.
네네.
음.
어머님 그 저기 최근에는 병원에서 정밀검사 받으신 적은 없고요.
그래. 최근에는 며칠 전에 가서 허리에서 찍어봤는데 그냥 MRI 안 찍고 엑스레이 찍어봤는데
네네네.
뭐 많이 안 좋고 뭐 협착증이라 하고 뭐 이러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뭐 <clears throat> 약을 먹어도 뭐 일주일 약을 주는데 먹어도 아무런 효과가
네네. 네네네. 예, 예.
음,
없어가지고 무릎도 너무 아파가지고 무릎도 뭐 수술해야 된다고 연골이가 저게 됐다 하면서 한쪽 왼쪽에 그러더라고요.
아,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음, 네, 네네네. 음,
그래가지고 그리 많이 안 좋아요 내가.
예, 예.
걷지도 서지도 못하고 걸어다니지도 못하고 제외 딱
음. 아이고.
그렇죠.
주패 짓고 제외 댕기고 계단에도 올라다니도 무릎이 아프면 못 댕기겠고.
예. 음, 예, 맞아요, 어머님.
그 어머님 지금 네, 이제 뭐 5년 전에 협착을 들으셨을 텐데 지금 어머님 말씀하시는 내용을 들어보면 이 협착증이 이제 차츰차츰 좀 나빠지거든요, 어머님.
아휴, 힘들어요. 예. 예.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신경이 많이 눌리고 그것 때문에 허리도 아프고 엉덩이 다리도 아픈데 서서 걸을 때만 아픈 게 아니라 지금 앉아 계셔도 아프고 누워 계셔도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협착이 꽤 많이 진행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어머님.
계속 아파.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증상들을 말씀을 하시면 엑스레이만 보고도 그냥 협착이 있다고 말을 할 수는 있는데 실제로 어느 부위에 협착이 어느 정도 있는지는 정밀 검사를 해봐야 알거든요, 어머님.
예. 네.
그리고 요즘은 워낙 이 기술들이 많이 발달을 했기 때문에
네.
꼭 수술을 하지 않고도 어머님의 심한 협착일지라도 치료를 잘 할 수가 있어요, 어머님. 그래서 무릎도 안 좋다고 하셨으니까 요즘은 이제 척추와 관절을 같이 보는 전문 병원들이 많이 생겼잖아요, 어머님.
예.
그래서 더 미루지 마시고요.
예.
어머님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라도 더 미루지 마시고 꼭 그런 전문 병원을 가셔서 정밀 검사를 꼭 받으시고요.
예.
그 검사를 바탕으로 해서 어머님한테 꼭 맞는 좋은 치료법을 통해서 지금 이렇게 겪고 계시는 이런 통증을 좀 많이 좀 없앴으면 싶습니다, 어머님. 꼭 전문병원을 좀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어머님.
네.
네.
그리고 뭐,
자, 우리 어머니 얼마나 고통받고 계신지 저희가 다 느껴졌어요.
음.
근데 5년 전에도 아마 큰맘 먹고 치료하신 걸 텐데 한 번 더 용기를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음. 네.
근처에 무릎도 안 좋으시니까 허리랑 무릎을 같이 보는 전문 병원을 좀 찾아가셔서 정밀 검사부터 받으시고 좀 제대로 된 비수술적인 방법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네. 음. 예.
치료를 받아보셔서 80대는 조금 더 즐겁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전에 한번 맘먹고 큰 치료를 받으셨는데 이게 차도가 없으니까 또 그냥 내려놓으시고 이러는데 그거 이제 한 번만 좀 더 용기를 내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쵸. 네.
자, 저희 그럼 다음 전화 또 이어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 전원신 어머님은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아, 81요.
음,
81세시고요. 예.
예.
어머니 그 허리가 안 좋아서 전화 주신 거죠?
예, 처음에 다리가 아파가지고, 예,
아, 다리가 안 좋으셔서. 예.
네네네.
다리가 오른쪽으로다가, 처음 끝다리에서부터 이 허리 쪽까지 그냥 쭉 그렇게 아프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아니, 그래도 그냥 운동 부족인가 보다 하고 운동을 계속 걸었어요. 그때 걸을수록 더 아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병원에를 갔더니 병원에서
네.
네.
허리 사진을 찍어보고
음.
신경을 조금 눌려가지고
음.
아.
그런다고 그래요.
음.
음,
그런데 거기서 이제 치료를 하라고 그래서 치료를 한 달간은 <laughs> 했어요. 계속 뭐 경영치료다 이렇게 물리치료를 했어요.
네.
근데도 영 효과가 없어요. 주사도 맞고
음,
네, 그래요.
거기서 주사 맞으라고 해서 또 주사도 맞고.
네네.
근데 주사 맞고도 한 달, 두 달 그냥 그대로요. 안 낫고.
아, 전혀 차도가 없으시고, 예.
음,
예, 그래서 이제 또 이제 침을 맞으래서 침을 지금 일주일에 두 번씩은 꼬박꼬박 지금 계속 맞고 있는데요.
음,
네, 네.
아니, 그래도 침을 조금 맞아서 그런가 조금씩은 다녀요.
음,
근데 조금 이렇게 오르막 있다든가 내리막 있다든가 이런 데를 걸으려면은 좀 힘이 들고,
어.
음,
오른쪽에다 다리 힘을 못 주니까 왼쪽 다리에다 힘만 주니까 좀 힘들어요.
음.
네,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어머님.
예.
인사가 늦었는데요.
예, 안녕하세요.
네, 왼쪽 다리는 하나도 안 아프시고 오른쪽만 아프단 말씀이신 거죠?
<laughs> 예, 오른쪽이 그러니까 예.
네네. 어머님 지금 치료를 한 몇 달간 받으신 거예요?
아마 치료를 아마 한 달은 넘게 받았어요.
한 달 넘게요.
예.
어머님 그 오른쪽 다리 아픈 게 지금 몇 개월쯤 되셨나요?
거짓말 1년 정도는 된 것 같아요.
1년 가까이요. 이제 처음에는 아, 예, 예, 예.
아니, 아마 한 7, 8개월, 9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최근에 이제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으시는 건 한 달 정도밖에 안 된 거고요.
예. 예, 예, 예.
네. 어머님 그 신경주사 치료, 신경차단술이라고 하는데 혹시 몇 번 받아보셨어요?
예. 한 번 맞아봤어요. 근데 이제, 예, 한 번 맞아봤는데요.
한 번 정도요? 아, 네네. 네네네.
한 달인가에 있어도 효과가 없어가지고 다시 병원에 가서, 아이, 그 주사 좀 더 맞으면 안 돼요.
아, 네네.
그러니까, 아이, 그 주사는 자주 맞는 거 아닌데, 그래도 한 3개월, 4개월 있어야 맞는다고 그래요.
네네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부터는 제가 안 맞고 그냥 물리치료만 했어요.
네네네. 네.
하다가 그냥 이제 나중에는 물리치료 해도 소용이 없길래 가지를 않고 그냥 침 좀 맞았더니 조금 침 맞으니까 조금 괜찮은 것 같은데도 네, 다니기가 거북스러워 다니기가 나빠요.
음, 네네. 예, 예, 예. <laughs> 네네네. 아, 예, 예, 예. 음. 네. 그 뭐 실제로 침 치료, 뭐 한의원 치료를 받고도 좀 증상이 좋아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뭐 그런 건 중요한 건 아니고요.
예, 예,
일단 어머님이 지금 이제 한 달 정도 지금 보존적인 치료를 받고 계신 셈이 되는데, 뭐 침도 괜찮고 아니면 이제 주사 치료를 한 번쯤은 더 맞는 방법도 괜찮고요.
예, 예,
그리고 약 좀 꾸준히 드시면서 좀 치료를 하시는 게 맞는데, 이게 이제 이런 보존적인 치료를 통해서 증상이 이제 차츰차츰 개선이 되어 나가면 그 치료를 좀 더 유지하면서 지켜볼 수는 있을 거고요, 어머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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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그런데 이제 그렇게 치료를 이제 앞으로 이제 한 달, 두 달 좀 더 받아보셔야 될 텐데 그렇게 해도 오른다리 힘을 제대로 주지 못할 정도로 불편감이 지속이 된다고 한다면 그런 이제 침도 그렇고 다른 보존적인 치료도 그렇고 그렇게 효과가 있는 방법은 아니라고 봐야 되거든요, 어머님.
네. 예. 네.
만약에 그렇다 친다면 그럴 때는 이제 2단계 치료로 좀 올라가서 조금 더 이제 다른 치료를 받으셔야 될 상황일 거예요, 어머님.
예. 예, 예.
그래서 앞으로 한두 달 좀 더 치료를 받아보시고요.
예. 예.
그렇게 했을 때에도 눈에 띄는 그런 통증의 호전이 없으면 가까운 다른 전문병원을 찾아가셔서
예. 아니, 근데 원장님한테 찾아가고 싶은데 왜 찾아가야
네네네. <laughs> 어머니
<laughs>
되나 모르겠네.
이게 이제 저도 뭐
방송 중이어서
예.
있지만 다른 의사분도 충분히 많이 있으니까
네. <laughs>
예, 예.
꼭 이제 그런 방언을 찾아가셔서 어머님의 증상을 말씀하시고 영상을 보고가 이제 분석을 하게 되면 어머님의 병을 확인하기 하고 치료하는 또 좋은 방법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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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은 한두 달 좀 더 보존적인 치료를 좀 열심히 받으시는 것이 순서이고요.
네.
그렇게 해도 증상이 좋아지지 않는다면 또 다른 전문병원을 찾아가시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어머님.
네. 그래도 어머니는 우리 원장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뭐 아주 급한 지금 단계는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치료를 계속해서 좀 유지를 해보고 한두 달 정도 해서 효과가 없으시다면은 그때는 이제 치료에 대한 어떤 전환을 해보시던지 병원을 좀 다른 곳으로 좀 옮겨보시던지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니까 그건 한번 꼭 참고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아, 우리 선생님 만나러 가고 싶어 이런 얘기만 나오면요. 원장님도 굉장히 당혹스러워하시고 TV에 보이지 않지만 PD님도 굉장히 당혹스러워하시거든요.
예. <laughs> 예.
근데 좋은 의사를 찾고 싶은 건 마음은 매한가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처에 있는 전문병원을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전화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가 전화 연결은 치료법 좀 더 살펴본 뒤에 또 도와드릴 테니까 계속해서 많은 전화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우리 아까 2단계 치료법 중에 뭐 주사 치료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봤습니다만 이제는 좀 다른 치료를 좀 볼게요. 양방향 척추내시경술, 요거 좀 용어가 어려운데 어떤 치료법인지 먼저 좀 살펴볼까요?
네, 의료기술이 발달해서 내시경을 이용해서 여러 질환들을 치료하고 있는데요. 척추 질환도 이 내시경을 사용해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1cm 정도 되는 상처를 두 개를 내게 되는데요. 한쪽을 통해서 40배 이상 확대할 수 있는 내시경을 집어넣게 되고요. 다른 한쪽 방향으로 치료 도구를 넣어서 척추 여러 질환들을 무척 정밀하고 안전하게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최소 침습적인 척추 치료가 되겠습니다.
네. 일단 최소 침습이라고 하니까 이제 구멍이 작게 나서 좀 회복 기간이 빠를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laughs> 네.
이 양방향 척추 내시경술은 어떤 장점들이 있는 치료법일까요?
네, 상처가 적기 때문에 상처 부위 통증이 적고요. 그리고 근육의 손상이 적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회복이 빠를 뿐만 아니라 일상생활로의 복귀 또한 무척 빠르다는 것이 큰 장점이 되겠고요. 그리고 정밀하게 병변을 확대해서 보면서 치료를 하기 때문에 무척 정확하게, 무척 높은 성공률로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또한 전신마취가 필요 없기 때문에요. 고령이나 여러 만성 질환을 가지신 분들도 안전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래요. 자, 그러면 저희가 장점까지 좀 살펴봤는데, 그러면 저희가 이 치료를 좀 여러분들 좀 더 좀 자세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방향 척추내시경 같은 경우는요, 어떤 분들이 좀 그 치료를 받으면 조금 더 효과를 볼 수 있을지 그 부분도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기존에는 이제 절개를 해서 수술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좀 힘든 경우도 많았었는데요. 이 양방향 척추 내시경을 이용해서 그런 질환들을 잘 치료할 수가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경추나 허리의 디스크나 협착증을 치료할 수 있고요. 또 척추뼈가 어긋나는 척추 전방 전이증에 따르는 협착증의 경우에도 이 양방향 척추 내시경술로 무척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치료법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양방향 척추 내시경술로 이렇게 치료를 받으신 분들 실제 사례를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70대 후반 여성분이신데 6, 7년 된 통증, 오래된 통증을 해결하셨나 봐요.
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분은 6, 7년 전부터 허리도 아플 뿐만 아니라 양쪽 엉덩이와 다리가 이제 아팠던 분인데요. 특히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점 이제는 빠질 듯이 아파서 힘들다고 하시는 정도까지 이르렀던 상태가 되겠습니다.
음.
화면에 보시면은 요추 3번과 4번 사이에는 척추 내에 신경 통로가 좁아지는 협착증이 있었고요.
네.
요추 4번과 5번 사이는 척추뼈가 어긋나는 전방전이증과 함께 협착증이 있던 분인데요. 이제 수술을 받아야 되나 무척 고민했던 분인데요.
네.
이런 경우에도 예전처럼 꼭 고정술이나 유합술 없이도 치료를 할 수가 있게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도 양방향 척추 내시경술을 통해서 신경 통로를 넓힌 사례가 되겠습니다.
음.
다음 화면을 보시면요. 이렇게 좁아져 있던 신경 통로를 내시경을 이용해서 이렇게 넓게 만들 수가 있었고요. 그 이후에 환자분은 그런 빠질 듯한 통증이 거의 대부분 사라져서 지금은 즐겁게 자유롭게 잘 걸어다니고 계시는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요. 자, 그러면 이렇게 저희가 79세 여성분 사례 살펴봤고, 저희 전화 주신 어머님들 보니까 뭐 그 전에 시술을 받았는데도 효과를 좀 잘 못 봤다 이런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도 혹시 이 치료를 받고서 좀 좋아진 사례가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맞아요.
네네. 화면을 보시면요.
네.
이분 같은 경우는 4, 5년 전부터 양쪽 다리가 시리고 그리고 특히 이제 발이 차가운 것이 큰 문제였습니다.
네.
그런데 2년 전에 허리 수술을 받았지만 별로 효과가 없어서 이제 이대로 그냥 살아야 되나 이렇게 고민하셨던 분인데요.
음.
화면에 보시면은 요추 4, 5번 사이 협착증이 있는데 신경이 지나가는 길이 절묘하게 좁아져서 신경이 압박을 받고 그것 때문에 증상이 있던 분입니다. 이런 경우에 시술 이후에도 증상이 좋아지지 않으면 양방향 척추 내시경술을 통해서 좋은 치료 결과를 얻을 수 있는데요. 다음 화면을 보시면요. 이렇게 절묘하게 좁아져 있던 그런 신경 통로를 넓힐 수가 있었고요. 이후에 증상이 많이 개선되어서 지금은 즐겁게 보행을 하고 계시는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요.
자, 이쯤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고민 전화를 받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여러분께서 기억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저희가 방송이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의 전화를 받지 못하니까요.
예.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원장님도 퇴근하셔야 돼요.
<laughs> 저희도 퇴근해야 돼요.
<laughs> 예.
네, 시청자 참여 방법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